카메라를 통해 CYCA NEWS 시월 둘째 주 뉴스입니다.
학교를 바라보는 시카뉴스 시월 둘째 주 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병찬.
신지수입니다. 이번 주는 어떤 소식들이 예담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첫 번째 소식은 이천이십 학년도 신입생을 선발한다는 소식인데요.
학생 심층 면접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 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되고 학부모 심층 면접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팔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시월 일일 육 교시에 창체 시간에 했던 약물 오남용 예방교육 소식인데요.
이번 약물 오남용 예방 교육을 받으며 약물 오남용은 우리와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였지만 생각보다 우리 가까이 있고 정말 위험한 일이란 것을 또 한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이번에 교육받은 내용들을 잘 숙지하여 약물 오남용을 조심합시다.
두 번째 소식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지구사랑 그림 공모전인데요. 지구사랑 그림 공모전은 전교생이 참여하는 공모전으로 우리 모두 미술 시간에 공지를 들었었죠?
네, 이번 공모전에 참여하며 지구를 더욱 사랑하는 법을 생각하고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공모전 인터뷰 함께 보시죠.
지구사랑 그림 공모전인데요. 이 공모전을 어, 하는 이유는 우리가 현재 이렇게 아직까지는 행복하게 살고 있지만 우리 현재 청소년들, 학생들의 그 다음 세대가 과연 이런 아름다운 지구에서 정상적으로 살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 제기를 했고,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이제 우리가 중학생들은 어, 멸종 위기 동식물들을 조사하면서 지금의 환경, 그다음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것들을 이대로 지속했을 때 과연 우리가 계속 살 수 있을 것인가, 이 지구에서. 그래서 그런 걸 하면서 이제 포스터, 어, 환경에 관련된 포스터를 어, 공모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걸 하면서 그러면 뭐 자료를 찾게 되겠죠. 아까 멸종위기 동식물 같은 그런 것들을 조사하면서 어, 환경에 관련된 문제의식을 갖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어떠한 글과 어떠한 이미지로 표현해야 사람들이 환경에 대한 어, 경각심을 가질 수 있을까. 이렇게 포스터를 제작하면서 그런 문제의식을 어, 갖게 하면서 또 그게 생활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공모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작품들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제 제출한 작품 다는 아니고 몇 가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작품들, 지구와 관련된 거. 한쪽 지구는 이제 울고 있죠. 오염이 돼서 한쪽 지구는 웃고 있고, 그래서 우리 환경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자는 이런 포스터를 제작하였고요. 또 다른 작품도 보여드릴게요. 네, 호랑이가 지금 물속에서 걸어 다니고 있는데, 아, 이제 물에서 사는 법을 배워야 하나요? 이렇게 어떤 의문점을 제시하고 있죠. 그래서 해수면 상승에 대한 경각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작품은 어, 보시면 지구가 아이스크림처럼 녹고 있죠. 그리고 또 점점 뜨거워지는 지구를 표현하고 있어요.
어, 지구사랑 공모전을 통해서 지구 환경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예담의 청소년들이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 지키, 지구를 지키는데 앞장서는 멋진 사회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지구를 더욱 사랑하는 예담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교정하고 돌아온 예담캐스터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예담 캐스터!
예담캐스터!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새롭게 돌아온 예담캐스터 장유빈입니다. 제가 오늘도 다음 주 학교 소식들에 대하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중앙예담학교 신입생을 선발한다는 소식인데요. 학생 심층 면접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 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되고 학부모 심층 면접은 시월 십팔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은 어김없이 돌아온 중앙예담학교의 일 차 지필고사 소식인데요. 고등학교는 십삼 일부터 십오 일, 수요일부터 금요일 삼 일간 진행되고 중학교는 십사 일부터 십오 일 이틀간 진행됩니다. 또 그 주에 정기예박이 있지 않고 그 다음 주 이십이 일에 정기예박이 진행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예담캐스터 장유빈이었습니다.
다음 CYCA NEWS는 즐거운 시월 넷째 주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직도 중앙예담학교 홍보동아리 유튜브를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